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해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가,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새로운 싸움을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새로운 싸움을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잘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가나안 땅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을 들어가야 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요, 우리를 아주 극진히 위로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며 용기를 주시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 가운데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가장 우리 마음에 와닿는 또 눈에 들어오는 구절이 어떤 구절이었습니까? 아마 비슷하실 것 같아요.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이 말씀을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세 번을 반복해서 말씀을 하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생각해 보면요, 이스라엘이 지금 이 처한 현실은 누구라도 사실은 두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 말씀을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되는데 이 가나안 땅은 비어있는 땅이 아니었어요. 이 가나안 땅에 누가 살아요? 사 절을 보면 이 땅은 헷족속의 땅이다 그러죠. 헷족속. 여러분, 이 헷족속은요, 우리가 세계사를 배울 때 뭐라고 나오냐면 히타이트 들어보셨을 겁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서 이 당시 철기 무기를 사용했던 걸로 유명했던 민족이었어요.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 사십 년을 방황하고 난 후 이런 나라를 침략하여 땅을 정복한다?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솔직히 뭐 그냥 쉽지 않다 이 정도가 아니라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하는 그런 일인 거죠. 또 여러분, 이런 외부적인 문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는요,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누가 없어요? 아시면 크게 대답하셔요. 누가 없어요? 네, 모세가 없어요. 모세가 죽었어요. 지금이야 이 국가나 회사나 시스템으로 움직인다고 하지만 여러분, 이때는요 정말 모세 한 사람의 역할이 컸죠. 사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리더 한 사람의 위기는 전체 공동체의 위기로 번질 때가 오늘날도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이때 이스라엘은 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성경이 이 모세에 대해 뭐라고 말을 하냐면 모세에 대해 이렇게 묘사를 해요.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던 자이더라. 그런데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랬던 모세가 더 이상은 없는 거예요. 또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 여러분, 여호수아에게는요, 말씀을 보면 개인적인 좀 심적인 어려움이 있었을, 있었을 듯한데요. 이 여호수아에게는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사건이 여전히 생생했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미 이스라엘은요, 과거에 지금으로부터 대략 한 삼십팔 년 전인데 과거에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 이 가나안 땅으로 정탐꾼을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이 그랬던 곳이 바로 가데스바네아라는 곳이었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실 거예요. 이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냈는데 모두가 다 이 가나안 땅을 보고 난 뒤 두려움에 빠지죠. 우리는 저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다고, 우리는 저들을 도저히 이기지 못할 거라고. 이 여호수아가 봤을 때는 바로 이랬던 하나님에 대한 불신, 이 두려움, 염려 때문에 지금까지 광야를 헤맸는데, 이 여호수아가 봤을 때는 오늘 또다시 가나안을 이제 정복하여 들어가야 하는 이 시점에서 또다시 그럴 수도 있는 상황에 직면을 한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에게는요, 승리에 대한 기억보다는 이때 실패하고 넘어졌던 기억이 여전히 있었을 것 같아요. 뭐 우리가 이걸 트라우마다 이렇게까지는 부르지 않을지라도 그때를 생각하며 여전히 마음 한켠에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됐던 건 분명한 거죠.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외부적으로는 이 강대한 히타이트 헷족속과 맞서야 했고요. 내부적으로는 모세가 죽고 없습니다. 우리 가정의 위기, 경제적인 위기, 자녀들의 위기, 우리 개개인의 모든 삶의 위기들, 우리의 사회의 위기들, 또 우리 우성염직 일터교회, 우리 회사가 직면하지 않은, 직면한 이 녹록치 않은 모든 상황들, 이 모든 상황들 속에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뭐라고 말씀해 주세요? 우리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이에요. 아멘이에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요 이 말씀보다 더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라는 말씀을 도대체 누구에게 주시는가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이 격려와 용기를 누구에게 주시는가? 다름 아닌 언약 백성. 여러분, 이 사실이 너무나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백성. 여러분, 육 절에요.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 왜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들로 차지하게 하리라. 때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언약, 어떤 말씀, 어떤 약속으로 그 백성 가운데 주셨는지 명확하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사고, 우리의 생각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탈하지 않을 때, 아, 하나님 이 언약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구나. 하나님 내게 맹세하여 말씀하신 이 약속 때문에 내가 강하고 담대하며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거구나. 여기서부터 우리, 우리 안에 믿음이, 강함이, 담대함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을진데 이 사실이 분명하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요, 누가 뭐라고 해도, 상황이 어떠하든 환경이 어떠하든 내가 자격이 있든 없든 하나님이 내게 맹세하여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관건은 뭐예요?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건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맹세하여 약속하셨는지 이 육십육 권 성경의 말씀을 붙들고 새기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의 생각과 사고를 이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지 않는 것. 여러분, 이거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자명한 사실이 뭐예요? 가나안은요, 들어가는 거예요. 자명한 사실이 뭐예요? 가나안은 정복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맹세해서 약속했으니까 얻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약속을 믿지 못하고 불신 가운데 이 하나님의 약속에서 나의 생각과 마음이 멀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전쟁을 싸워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조금만 더 깊이 있게 보기를 원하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정말 눈여겨보고 싶은 구절이 있어요. 이 절 말씀이에요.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야, 여호수아야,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자세히 보면 너무나 이상한 말씀이에요. 이 구절의 뉘앙스가 뭐냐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야, 여호수아야, 내 종 모세가 죽었지만, 그래서 너 상황이 어렵겠지만 힘들겠지만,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들어가야 해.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말씀의 뉘앙스가 뭐냐면, 마치 하나님이 모세가 죽기라도 기다리셨다는 듯이 이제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너는 이제 때가 됐다. 이제 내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모세가 어떻게 죽었나요? 모세가 죽을 때 이렇게 기록해요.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죽을 때가 안 됐는데 하나님 데려가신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일부러 모세를 데려가셨어요. 그리고 여, 여호수아에게는 이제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게 되는 분명한 사실이 뭐죠? 분명한 건요, 하나님은 모세의 부재를 위기로 보지 않으세요. 그렇죠? 애굽을 나올 때 바로를 무릎 꿇렸던 사람, 홍해를 가르고 반석에서 물을 냈던 사람, 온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하나님이 진노했을 때 그야말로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게 했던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켰던 사람, 말씀 그대로 하나님과 대면하여 알던 사람, 모든 이적과 기사와 큰 권능과 위엄을 행했던 사람. 여러분, 이런 모세가 없다라는 건 누가 봐도 위기예요. 분명한 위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가나안을 정복, 가나안 땅을 싸우기, 이 정복 전쟁을 싸우기 직전에 일부러 그의 기력도 쇠하지 아니하였고 눈도 흐리지 않은, 않았는데 데려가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성경의 말씀에서 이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의중, 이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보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이제 모세가 죽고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누가 이런 모세의 역할을 대신하게 되나요? 예, 여호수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 모세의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이 성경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아, 여호수아가 모세를 대신하지 않았어요. 자, 오늘 칠 절과 팔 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 말씀을 눈여겨보셔요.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오직 너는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오늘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율법을 내 앞에 놓고 그 율법에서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내 모든 것들을 떠나지 말게 하라고, 가까이 하라고, 다 지켜 행하라고, 주야로 그것들을 묵상하라고. 여러분, 그러면 여호수아는 모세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세의 자리에 사실 누가 있는 거예요? 율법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율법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오늘 말씀의 본질이에요. 오늘 본문 통해 하나님 이거 말씀해주고 싶으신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모세가 죽은 시점이 언젠가, 모세가 언제 죽었는가? 제가 아까 그런 말씀 드렸어요. 가나안 땅을 앞두고 모세가 죽었다고. 여러분, 그런데 사실은 모세가 가나안 땅을 앞두고 죽은 것이 아니라, 이걸 성경적으로 더 엄밀하게 말하면 모세는 율법이 다 선포되고 기록되고 난 뒤에 죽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게 정확해요. 여러분, 성경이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는데 신명기 삼십이 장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 느보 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여러분, 말씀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단순히 가나안 땅을 앞두고 하나님 모세를 데려가셨다 요런 의미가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율법의 말씀을 다 선포하고 그 모든 말씀을 다 기록하여 이 모세오경이라고 하는 이 책이 다 쓰여지고 난 뒤에 하나님이 모세를 데려가신 거예요. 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모세의 역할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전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율법의 말씀이 선포되고 기록되고 나자 모세를 데려가시는데 여기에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어요. 어떤 그림이냐면 여러분, 광야에서 모세가 십계명 받으려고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기는데 왜 이들이 금송아지를 섬기는가? 십계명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더디 내려오자 이들은요, 모세를 주목해요. 그리고 모세가 없는 사실을 두려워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러면서 하기, 말하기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에 누가 이적과 기사를 행하며 누가 바로를 무릎 꿇리며 누가 자기들을 이끌고 나왔다라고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모세가 그랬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모세의 역할이 빚어낸 이면이에요. 모세의 역할이 빚어낸 그림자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이 모든 것들을 다시금 새롭게 하시는데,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시 세팅하시고 셋업하시고 다시 세우시는데 어떻게 세우세요? 이제는 그 역할까지 모세의 역할을 마무리 짓게 하시고 모세를 데려가시면서 여호수아를 세우시는데 여호수아야, 이제 네가 모세를 대신해서 이런 말씀 안 하세요. 여, 모세를 통해 기록된 여호와의 율법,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네가 서라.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을 좀 달리 표현을 하면 이런 거예요. 여호수아의 머리에 있는 왕관을 벗어서 율법 위에, 말씀 위에 씌워드리는 거예요. 내가 앉아있는 이 보좌에서 내가 내려와 이 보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 들리고 분명히 보이는 이 말씀을 놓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이것으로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시며 이 싸움을 싸우며 가나안 땅을 들어갈 것을 싸움이에요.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는 싸움, 실제로 핸드폰 내려놓고 수많은 짤들을 내려놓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싸움 어렵습니다. 그 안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싸움, 물론 넘어지고 때로는 실패하지만 다시금 그 말씀으로 돌이키는 싸움, 여러분 이게요 절대로 쉬운 싸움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성경이 뭐라고 약속해요? 그리하면, 그리하면 이 가나안은 여호수아가 잘 싸워서 얻는 땅이 아니라, 내가 싸움에 이겼기 때문에 정복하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주시는 땅으로 주어짐을 성경이 약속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백성, 언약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여러분, 언약은요 하나님 이루세요. 가나안은요 하나님이 주세요. 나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도대체 하나님이 나에게 언약으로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고 알아가며 붙들며 순종하고 반응하는 것.
사랑하는 우리 우성염직 일터교회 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새로운 한 해를 우리가 정말 어떻게 사는 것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삶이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물론 우리가 다 지켜 행하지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나안 전쟁을 싸우기 이전에 반드시 이 싸움을 싸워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네가 짓지 않은 성읍을 주겠다. 네가 파지 않은 우물물을 마시게 할 거야. 네가 심지 않은 포도화와 무화과를 먹게 될 거야. 여러분, 내가 성 쌓고 내가 우물 파 마시고 내가 심고 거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건은 이것을 신실하게 맹세하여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이 나에게 이루실 것을 분명히 분명히 믿고 믿고 나는 그렇다면 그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언약하며 말씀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의중과 마음이 무엇인지 길을 걸어갈진대 하나님 때로는 넘어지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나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우성염직 가족들, 일터교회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때에 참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내고 우리를 인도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길에 등이 되고 빛이 되어 이 말씀 쫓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실제가 되는 이 역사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가족을, 우리의 모든 일터를 두루두루 비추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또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구별하여 드리는 손길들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왔음에 하나님께 드리기를 아까워하지 아니하며 우리의 드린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와 한 영혼이 구원받는데 귀히 하나님 써주시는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심, 교통하심, 내주하시는 은혜가 오늘 말씀 앞에, 이 하나님의 의중과 마음 앞에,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항상 이 말씀을 우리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우성교회, 일터교회 가족들 머리머리 위에, 연약한 지체들 위에, 우리가 거래하며 만나는 모든 지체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